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Magcubic 에이치와이 삼백이십 프로젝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작은 녀석, 기본 칠백이십 피 해상도의 밝기는 무려 만 이천 루멘. 어두운 곳에서 보면 영화관처럼 생생한 화질을 자랑해. 블루투스 오 점 영으로 스피커 연결도 쉽고 내장 스피커도 괜찮아. 백팔십 도 회전 가능하니 원하는 각도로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어. 와이파이 육 지원 덕분에 끊김없이 유튜브나 넷플릭스 감상하기 딱 좋지. 휴대성도 뛰어나서 언제 어디서든 영화 감상이 가능해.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Magcubic에서 초단초점 프로젝터를 출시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에이트케이, 포케이, 천팔백팔십 피 화질에 구백 ANSI 밝기라니 화질은 말할 것도 없이 너무 좋음. 집에서 홈 시어터를 즐길 수 있는 필수템이지. 와이파이 식스로 간편하게 연결하고 블루투스도 지원하니까 사용하기도 편리해. 소음도 거의 없고 음질까지 훌륭해서 영화 보는 재미가 더해지더라고. 가족과 함께 영화를 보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정말 만족스러워. 이건 꼭 사야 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Magcubic에서 야외용 프로젝터가 출시됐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포케이 해상도라니 화질이 정말 선명하고 생생해. 안드로이드 십일이라서 다양한 앱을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듀얼 와이파이 육 덕분에 스트리밍도 빠르고 안정적이지. 내장된 비티 오 점 영 덕분에 무선으로 다른 장치와 연결하기도 쉽고 사십에서 이백 인치까지 크기 조정도 가능해. 이렇게 가성비 좋은 프로젝터는 처음 보네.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